어? 이건 다른 버전이야?
우와 씨.
강제 연결할 수 있냐고?
와, 기가 막히네요. 멋있게 끝낼 수 있다면
그래, 강제 연결 잠깐 해보지 뭐.
저때 왜 저렇게 응원해 주셨는 줄 알아? 저때 내가 케인님이, 내가 그 예전부터 말했지만은 케인님이 그 내가 은인이라고 하는 게 왜 그런 거냐면은 저때 이제 스파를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하던 때였어요. 저때 굉장히 고민을 하던 때였어. 왜냐면은 우리 집 컴퓨터 사양이 너무 안 좋았거든. 컴퓨터 사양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스파를 방송으로 같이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없는 상황에서 그냥 아우 이거 방송으로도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못하겠다 하고 싶을 때 스파 크래쉬가 열렸는데 그때 우연치 않게 케이님 집에 가서 스파를 했는데 너무 깨끗하게 잘 되는 거야. 컴퓨터가 좋다 보니까 렉이 안 걸려. 렉이 안 걸려요. 그런 환경 또 처음이야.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 김에 케이님이 어차피 스파크래쉬가 서울에서 하니까 여기서 한동안 좀 묵으면서 연습을 해봐도 괜찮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에서 내가 이제 살았어. <clears throat> 며칠 살면서 저기에서 이제 스파를 연습했어요. 스파를 연습하고 이제 저기에서 이제 완전 렉 없이 하니까 스파가 또 잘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렉 없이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기서 아, 컴퓨터를 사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지. 저기에서 게임을 해보고 와, 컴퓨터를 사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지. 물론 사기를 당했지만. 그래서 이제 스파를 계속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계기가 된 곳이 바로 저기예요. 계기가 된 게 저기고, 그 다음에 저기에 있다 보니까 K님도 막 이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랬지. 그래서 내가 이제 저 계기로 해가지고 방송을 이어갈 수 있었던 거지. <clears throat> 저거 아니었으면 이제 스파 방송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킹오브밖에 안 돌아가는 그런 컴퓨터였는데 저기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와, 이거 컴퓨터 사야겠다 이 생각하고선 <clears throat> 이제 컴퓨터를 사게 된 거고, 저기서 이제 그 케인숙에서 열심히 수련을 하다 보니 스파크래시에서도 좋은 성적을 낸 것이 아닌가. 실제로 저기서 해가지고 좋은 성적 내 저기서 안 했으면은 내가 저렇게 못했지 진짜.
저기서 수련을 안 했다면은 <clears throat> 저렇게 못했어. 되게 내가 그래서 항상 그 은인이라고 말을 한 거예요. 은인이라고 말을 한 거고, 예전에 그 뭐냐 <clears throat> 예전에 뭐 케인님이 뭐 개입해가지고 뭐 그런 논란 있었을 때도 솔직히 그 뭐야 논란 있었잖아요, 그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영상 찍은 거고, 그때도 내가 그 뭐냐 오히려 그 뭐야 손절 뭐 이런 거 생각 안 한 게, 예전에 나한테 굉장히 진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한테 그렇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준 분이기 때문에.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내가 어제 케이님 방송 쥐새끼 마냥 몰래 숨어서 봤거든요.
여기 뒤에는 갔지?
어제 저 영상 그 뭐야 어디 올라온 거?
오케이.
무슨 축구 선수가 대가리 합성해가지고 올라온 거 그거 보고 계시던데. <laughs> 어제 내가 쥐새끼 마냥 숨어서 봤는데 코스프레에서 죄송합니다 시즌2 찍었다고? 이제는 안 죄송하신가 봐요. 이제 영상을 아주 잘 활용하고 계셔. 그리고 저 영상 코디 있잖아요. 코디? 저 정장. 저거 제가 코디한 거예요. 저거 내가 코디한 거야. 케이님이 이거 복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한테 물어봐가지고, 아, 그래도 사과 영상인데 정장을 입고 하시는 게 어떨까요? 해가지고 정장 내가 코디한 거야. 뒤에 녹색 판때기? 아, 저거는 솔직히 사전에 합의된 건 아닌데 그냥 녹색 판때기 하신 거고, <laughs> 저거는 합의된 건 아니지만 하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냐 사과문 이제 검토 <laughs> 한번 받고, 검토, 아, 이렇게 썼는데 괜찮을까요? 하면서 검토 한번 받고, 저거랑 이제 또 뭐 있어? 그 이후에 캐숙이 있지. 캐숙이. 캐숙이도 내 작품이에요. 그것도 이제 킹오브 내가 이겨가지고 여장하기로 한 거, 그거 내 작품이야. 그거 내 작품이거든.
아, 이거 5분이 끝이라서 이렇게 했구나. 아니, 저기 얼마나 저기 추가 시간 됐나 세보고 있었어. 어? 근데 500원 더 하지. 25,000원이 끝인데 24,500원이 끝이야? 500원 더 하고 하지. 그래, 뭐 아까 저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아, 그 영상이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 된 거구나.
아무튼 됐어. 원래 이게 따지면은 한 3,000원 더 받아야 되는데 됐어. 안 받도록 할게요. 어? 추가 시간 돼야지 얼마나 강제. 근데 이게 5분이 그 한계라서 그렇게 되었네요. 예, 그건 그렇고, 예, 저건 저렇습니다. 예, 아무튼 저기 이사 가고 여유 될 때 한번 천안 놀러 가도록 해요. 근데 코인 그 노래방 가가지고 김경호 노래 한번 뛰어 해야지. 한번 그렇게 하기로 해요. 근데 이제 저때 당시 상황을 조금 다시 얘기하면은 이 스파 거기서 좀 했지. 그때 2000 그때 16년 거의 2016년이지. 다들 힘들 때였어. 다들 이제 그 다음 팟에서 힘들 때, 예, 다음 팟에서 뭐 나도 그때 그렇게 여유롭진 않았어. 그때 뭐 달에 뭐 한 다 해가지고 150만 원 좀 덜 벌었으니까, 아니지 100만 원 벌었네. 방송으로 그때 달에 한 100만 원? 그때 그 후원이 한 80만 원 정도고 유튜브 수익이 한 20만 원, 혼자맨. 지금은 임마, 지금은, 요만큼 더, 요만큼, 요만큼 더, 자, 그래서 그때는 뭐지? 나도 컴퓨터가 그렇게 좋은 사양은 아니었거든요. 원컴이고 그렇게 좋은 사양은 아닌데 스파 정도는 잘 돌아가더라고, 방송하면서도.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제 가는데 이제 소울 타고 <laughs> 갔단 말이야. 가서 이제 김치찌개를 먹었단 말이야. 김치찌개 저기, 그 양동이 김치찌개 집 가가지고 김치찌개 먹었지 뭐. 아침에 이제 거기 그 서울 그 역삼동 아레나 아니야. 역삼 아레나, 풀스 아레나. 김치찌개 그 주변에 김치찌개 <laughs> 먹었는데 김치찌개를 먹었어요. 김치찌개. 아, 양동이가 여기 양푼 김치찌개. 양동이가 뭐야? 양동이가 김치찌개를 양동이 먹으면 안 되지. 응? 난 이게 너무 부럽더라고. 나는 아침에 피곤해가지고 김치찌개가 입에 잘 안 넘어가거든. 밥이 목구멍에 잘 안 넘어가는데, 되게 잘 드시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게 부럽더라고. 잘 먹는 게. 넘어가요. 아무튼 그렇게 합시다. 먹으면 안 되나? 어른도 시럽 이런 거 먹으면 좋을 텐데.
뭉탱이로 있다가 유린계승 있다가 뭉탱이로 있다가 유린계승 있다가 뭉탱이로 있다가 유린계승 있다가 돈.
자, 이러면 안 돼요. 자, 그런 나쁜 용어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왜 갑자기 그 소리 왜 나와? 어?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laughs> 그런 나쁜 용어 쓰시면,
국민로커 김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됩니다.
케인입니다.
자, 노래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목을 풀어야 하는데요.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를 외쳐보는 걸로 목을 한번 풀어볼까요? 자, 다 같이 말해봐! 예!
스킵할 준비하겠네.
그렇지! 우!
<laughs> 이게 마이크가 어디서 나와? 미친 거 아니야 그냥.
아무 때고 네게 전화를 나야 하며 말을 꺼내도
큰일 이게 뭐 하는 거야?
쇼윈도에 걸린 셔츠를 보면 제일 먼저 네가 떠올릴 사람.
재고 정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얼렁?
내게 그런 사람이 언젠가 그대
<laughs> 이런 거 하지 마 임마. 이게 쪽팔리게 그냥. 어? 너 내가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어? 너 한 번 더 한 거야? 어씨, 나 처음으로 스킵 안 했.
나이스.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도는 봤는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각지.
아, 정신병 걸리겠다 진짜 그냥. 아,
돈 좀 버냐 배노제 놀아라?
정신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스킵을 해야겠다. Skip skip skip.
꺼져! 예전에 하도는
어이, 스킵이야. 스킵이야. 스킵이야.
야야야야야.
막판 한번, 막판. 찐막. 이거 사람입니다. 아니다.
합성하면 안 돼요.
염소다.
합성하면 안 된다니까. 노래방 버전입니다. 뭐야? <laughs> 끝에. 나하고 상관이 없어. 이래도 스킵이야 임마. 생각이 나서 임마. 아이씨! 욕하고 싶다. 하지마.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플레이스토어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퍼니싱 그레이 라이번입니다. 먼저 라이브 서비스 진행 중인 한중일, 그리고 오늘 오픈한 그룹 서버의 확률 차이, 이 확률들의 구성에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유저 여러분들께 안주에서.
자, 아이 정말 나하고 상관이 없어요. 나하고 상관이 없어.